안녕하세요. 경매사령관 박영춘입니다. 아, 이제 오늘 요거 전세권 심층 분석 사 편 헷갈릴 수 있는 것들을 지금 제가 강의해드리고 있죠. 일 편에서도 한 두 개, 이 편에서도 한 두 개, 삼 편에서도 한 세 개 정도. 이번에 사 편인데 사 편에서는 이제 기타 전세권과 판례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예요. 여러분들이 어, 기존에 알고 있는 것들을 약간 좀 헷갈릴 수 있는 것들, 그런 것들을 구분할 줄 알아야 되거든요. 잘못하면 어, 큰 낭패를 보게 됩니다. 보증금 몰수당합니다. 그리고 이제 좀 이건 뭐 전세권하고 관련 없는 건데 다가구와 다세대에 어, 주민등록이 돼 있어요. 그런데 이제 호수를 잘못 기재했다든가 아니면 동수를 잘못 기재했다든가 이렇게 주민등록이 되어 있을 때, 또는 다가구에서 다세대로 바뀌었어. 그러면 이 주민등록은 유효한 건가? 유효하다면 대항력을 취득하는 거겠죠. 만약에 유효하지 않다면 대항력이 없는 거고, 이제 그런 것들을 한번 좀 어, 종합적으로 살펴볼 거예요. 이제 더 이상 <laughs> 이제 전세권에 대해서는 제가 한 다섯 편, 여섯 편 정도 진짜 뭐 길게 한 시간 넘게 강의한 것도 있고 하니까 더 이상 이제 전세권에서는 얘기 안 할 거예요. 뭐 전, 전세권 딱 정해져 있습니다. 그죠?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일 편, 이 편, 사 편, 사 편 그것만 조금 주의하시고, 어, 그 다음에 오늘 거 좀 들어보시고, 과거에 했던 전세권 강의 한 두 강의 정도 있을 거예요. 심층 분석했던 거. 그거 들어보시면 전세권은 이제 다 여러분들이 마무리 하실 수 있습니다. 어, 기본 교재 블루오션 교재에서 백구십팔만 원에 팔고 있고요. 뭐 올해 안에 가격은 인상할 거예요. 근데 몇 월 달에 인상할지는 아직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교재 내용은 이렇게 돼 있으니까 어, 필요하신 분들은 캡처 하셨다가 저한테 문자로 보내주십시오. 이게 기본 교재는 이렇게 돼 있고요. 어, 블루오션 교재 내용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두 개 합쳐서 이렇게 나와 있고, 휴대폰 번호 문자로 주세요. 자, 그럼 빨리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어, 사 편인데 안 보면 보증금 몰수당합니다라고 제가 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사실은 중요할 수도 있고 안 중요할 수도 있어요. 한번 보시면서 아 그냥 고개만 끄덕거리십시오. 그리고 나머지 부분들은 교재 가지고 계신 분들은 다 블루오션 교재 있는 거니까 너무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자, 대법원 판례인데 어, 요 내용이 있어요. 다가구 주택에서 건물만 전세권을 설정한 사람은 건물의 매각대금에서 우선 배당을 받고, 임차인의 경우에는 토지와 건물 모두에서 우선 변제 받을 권리가 있다. 이 판례 내용이 뭐냐면, 여러분들이 조금 판례를 읽다 보면 굉장히 헷갈릴 수 있어요. 이 판례 여러분들, 그러니까 전세권 단어 하나 차이가 엄청나게 크거든요. 그래서 어, 요 판례 내용이 뭐냐면 어, 요거예요. 일 순위로 전세권 설정 등기가 돼 있어요. 피고가 일 순위로 피고가 선순위죠. 최선순위 전세권으로 설정돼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순위로 원고가 전입과 확정일자, 이 사람이 후순위겠죠. 후순위겠죠. 근데 이 전세권 설정 등기는 건물에만 돼 있어요. 건물에만.
건물에만 돼 있어요. 왜? 다가구니까. 다가구는 대부분 토지까지 같이 안 해주잖아요. 그죠? 다가구는 단독, 다가구, 단독이에요. 그죠? 단독이라고 보시면 돼요. 단독인데 그냥 가구수를 여러 개 쪼갠 거죠. 그죠? 다세대하고 단독하고 구분할 줄 아시죠, 여러분? 다세대, 단독. 단독하고 똑같은 말은 다가구. 그죠? 의미는 조금 다르지만, 의미는 똑같은 의미지만 약간 좀 차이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다세대하고 다가구는 구분할 줄 아셔야 돼요. 다가구는 단독이라고 보시면 돼요. 한 사람 소유고, 다세대는 각 호수마다 백일 호, 백이 호, 이백일 호, 이백이 호, 뭐 삼백일 호, 삼백삼 호, 뭐 이렇게 다 주인이 다른 거죠. 소유자가 다른 거죠. 그러니까 이것은 공동주택이고 다가구는 단독주택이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렇죠? 그러니까 다가구 주택에 일 순위로 전세권 설정한 사람이 있어요. 그죠? 이 다가구가 있다면 이 건물에만 전세권을 설정하고, 당연히 토지에는 대부분 설정 안 해주죠. 그리고 이 전세권 다음에 어, 원고가 B라는 사람이라고 할게요. B가 전입과 확정일자를 받았어요. 그죠? 그리고 이제 또 세 번째로 이 다가구의 전세권을, 건물의 전세권을 설정한 사람이 좀 불안하니까 이 B보다 먼저, B보다 나중에 어, 전입을 한 거예요. 전입을 한 거예요. 그러면 우선순위를 보면, 우선순위를 보면 건물의 전세권을 설정한 사람이 일 순위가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어, 토지하고 전입과 확정일자를 받은 원고가 이 순위. 이 전입과 확정일자를 받은 것은 토지하고 건물의 어, 경매, 경락대금에서 다 두 군데서 다 받을 수 있죠. 그렇지만 건물에만 전세권을 설정한 사람은, 이 전세권자는 건물의 매각대금에서만, 매각대금에서만 배당을 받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그죠? 그리고 마지막에 삼 순위로 이 건물에 서, 설정한 전세권자가 불안하니까 나중에 이 B보다 나중에 여기다 전입과 확정일자를 받은 거예요. 전입을 한 거예요. 자, 그러면 배당을 어떻게 해야 되냐? 건물의 전, 건물의 매각대금에서는 전세권이 먼저 가져가는 거고, 그죠? 전세권이 먼저 가져가는 거예요. 토지에는 아니니까, 다가구니까. 그죠? 토지에 설정하지 않았잖아요. 토지에는요. 건물에만 설정했으니까. 그죠? 건물의 매각대금에서는 어, 이 전세권자가 먼저 가져가고, 그 다음에 토지의 매각대금에서는 이 임차인이 먼저 가져간다. 그 내용이에요. 그죠? 그리고 또 건물에 남는 것이 있으면 당연히 이 임차인이 먼저 또 가져가겠죠. 우선 변제권이 있으니까. 그죠? 이렇게 이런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건물의 전세권자는 건물에서만 배당을 받아간다. 그리고 임차인은, 건물의 임차한 임차인은 토지와 건물 매각대금에서 모두 배당을 받아갈 수 있으니까 토지에서는 일 순위가 이 임차인이 되겠죠. 그죠? 그리고 이 순위는 여기 건물에 대해서 이 순위는 또 임차인이 되는 거고, 이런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판례를 읽으면 굉장히 헷갈려 하시더라고요. 이제 이 질문을 저한테 많이 하셔가지고 제가 이제 이렇게 좀 설명을 해드린 거예요.
자, 건물의 매각대금에 관해서 배당순위는 우선 변제권을 취득한 피고가, 피고가 뭐예요? 전세권 설정자죠. 건물에 대해서는, 건물에 대해서는 어, 전세권 설정자가 먼저 가져가고, 대지의 매각대금에 관해서는 원고, 아까 전입구 확정일자를 받은, 전입구 확정일자를 받은 B라는 사람, 그죠? B, B라는 사람이 어, 가져가겠죠. 토, 대지에 대해서는, 그죠? 그리고 또 건물의 남은 부분에 대해서는 아까 제삼 순위로 전입구 확정일자를 받은 사람보다 먼저 배당을 받겠죠. 그죠? 이런, 이런 내용이에요. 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오늘은 좀 빨리 끝내겠습니다. 어제는 제가 좀 목도 아프고 그런데 막 삼 강까지 하느라고 막 내용은 다 아시죠? 제가 어저께 일 편, 이 편, 삼 편 했는데 내용은 다 아시겠죠? 자, 일부만 전세권이 설정되었을지 검, 전체를 경매 청구할 수 있는지. 이 말이 뭐냐면 어, 그래서 다가구주택, 다가구주택이에요. 다가구주택. 건물의 일부만, 건물의 일부에서 삼백일 호만 에서 이렇게 뭐 전세권이 설정돼 있어. 그러면 이 건물 전체에 대해서 경매를 청구할 수 있는지 이 내용이거든요. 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laughs> 물론 아파트는 토지하고 건물하고 분리처분 금지이기 때문에, 그죠? 집합 건물은 토지하고 건물이 분리처분 금지이기 때문에 같이 청구할 수 있어요. 같이 청구합니다. 그렇지만 다가구 주택은 안 됩니다. 일부만의 전세권은 가지고 전체를, 그죠? 전체를 경매 청구할 수 없습니다. 하려면 하는 방법은 있죠. 그죠? 하려면 뭐 최후명의 받아가지고 판결 받아가지고 하면 되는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대법원 이천십팔 판례인데요. 이천십사 팔삼구삼칠인데 전세권과 분리된 전세금 반환 채권만 양보, 양도할 수 있는지. 그러니까 전세권은 뭐예요? 전세권은 말 그대로 두 가지 권능이 있잖아요. 용익물권적 권능하고 담보물권적 성격이 있거든요. 용익물권은 뭐예요? 내가 그 물건을, 건물을 사용한다는 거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 건물을 담보로 하는 게 바로 전세권이잖아요. 그래서 전세권은 용익물권하고 담배물, 담보물권의 성격이 두 가지가 있는데, 그죠? 두 가지 성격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담보물권의 성격, 다시 말해서 이 채권, 채권만 이 용익물권과 분리해서 매각할 수 있냐, 양도할 수 있냐 이거죠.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죠? 허용되지 아니한다. 그렇게 그런 내용입니다. 어, 그리고 요거, 요거 참 이게 까다로운 판례거든요. 이게. 이거 이제 읽다가 어느 분이 공부 많이 하시는 분이 계세요. <laughs> 저한테 물어보셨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헷갈릴까봐 제가 설명을 쭉 뒤에서 드리겠습니다. 똑같은 판례 뒤에 나오니까 똑같이 말씀드릴게요. 뭐냐면 피고의 전세권은 제일 경매 절차에 따른 이 사건 부동산 매각으로 소멸되었고, 피고가 일 경매 절차에서 전세권자로서 배당을 받지 못하였다고 하며 달리 어쩌고저쩌고 나와 있는데, 요것은 일단 뒤에 설명하겠습니다. 그리고 법인의 대표이사, 법인의 대표이사 또는 사내이사는 주택임대차 보호법에서 직원에 해당되나요? 안 되나요? 안 되죠? 물론 이제 이게 대기업이 있고 중소기업이 있고 그래요. 제가 이제 일정 강의 설명했으니까 전세권 편 보세요. 예? 어쨌든 뭐 요, 요 판례입니다. 요 판례. 대부분 이천이십삼 년 판례인데, 어, 주식회사의 대표이사 또는 사내이사로 등기된 사람은 주택임대차 보호법 삼 조 삼 항에 말하는 직원에서 제외되는지 여부 적극. 직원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전입을 했으면 전입하면 인정이 안 된다는 얘기죠. 임원을 제외한 직원이 법, 직원이 법인이 임차한 주택을 인도받아 주민등록을 마치고 그곳에서 거주하고 있다면 이로써, 어, 위 조항에, 요 조항이죠. 어, 대항력을 갖추었다고 보아야 하는지 여부 적극. 그러니까 직원이 전입을 해야 됩니다. 그죠? 자, 다음 보겠습니다. 여러분 전세권 이게 쉬운 것 같지만 굉장히 어려워요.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일 편, 이 편, 삼 편, 사 편에서 정리를 해드리지 않으면 여러분들 그거 갖고 오 년, 십 년 동안 헤맨다니까요. 모른다니까요. 정말 몰라요. 제가, 어, 정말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딱 일 편, 이 편, 사 편, 사 편에서 두 개, 두 개, 세 개 이렇게 지금 구분해드리잖아요. 이렇게요. 헷갈리는 것도 구분해드리죠. 이걸 구분하지 못하면 여러분들 전세권 평생 가도 뭐, 몰라요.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어느 누구도 이렇게 저처럼 구분해서 말씀해드린 사람이 없어요. 여러분들 실력 아마 많이 느실 거예요. 자, 그리고 요것은 뭐 우리가 이제 이렇게 뭐 그 건물에만 전세권이 설정되어 있잖아요. 그러면 아까는 건물 일부에만 전세권이 설정되어 있는데 그것은 건물 전체에 대해서 경매 청구 안 된다고 했죠. 그렇지만, 그죠? 그렇지만, 그죠? 뭡니까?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이게 경매가 되면 건물의 매각대금에서만 배당을 받죠. 그죠? 그런데 건물의 매각대금뿐만 아니라 토지의 매각대금에서도 배당을 받는 방법이 있어요. 그죠? 토지의 매각대금에서도 배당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다니까요. 그죠? 요것은 제가 옛날에 블루오션 교재 다 설명해 드렸어요. 예, 이런 걸 자꾸 제가 전세권 하면서 좀 너무 많은 얘기를 해드리는데 우리 교재 구매하지 않은 분들한테 <laughs> 어, 전세권으로 경매치면 안 되죠. 그죠? 전세권으로 경매치면, 그죠? <laughs> 안 되는 거고, 토지의 매각대금에서도 배당 받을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 생각해 보시죠. 그죠? 토지 플러스 건물을 동시에 경매쳐서 토지 건물에서 배당받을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 있을까? 있죠? 제가 설명해 드렸잖아요. 토지와 거, 건물주를 상대로 보증금 반환 청구해소를 제기하면 되죠. 그죠? 요거 핵심이죠. 제기해서 판결문으로, 그죠? A 토지와 A 건물을 경매 신청하면 되는 거죠. 그죠? 이해 가시죠?
나머지 이제 또 여기서도 돈을 못 받았다. 나머지 못 받은 돈에 대해서는 이제 타 지역에 있는 에, 뭐 건물 소유자 재산에 대해서 경매 청구할 수도 있죠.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보증금 반환 청구해서를 제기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 토지하고 건물을 모두 다 경매 칠 수 있는 겁니다. 이해가시죠? 여기까지는 말씀을 안 드려야 되는데 드렸네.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음, 아, 요거. 요거는 이제 요 이천칠 년에 있던 판례인데, 이천칠 년에 있는 물, 강남구에 있는 물, 물건이거든요. 이 내용이 뭐냐면 다 알고 계시겠지만, 주택임대차 보호법상 임차인으로서 지위와 전세권자로서 지위를 함께 가지고 있는 자가 임차인으로서 지위에 기하여 경매법원에 배당 요구를 한 경우 전세권에 관하여도 배당 요구가 있는 것으로 볼 수 있는지 여부, 소극이잖아요. <coughs> 그러니까 전세권은 두 가지 권능이 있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전세권자로서의 권능. 전세권자로서의 권능은 뭡니까? 만약에 이게 경매 청구를 했다든가 배당 요구를 했다든가 그럼 이건 소멸되는 건 기본 상식이죠. 그죠? 그 다음에 임차인으로서의 권능. 임차인으로서의 권능은 뭐예요? 그 전세권 설정 등기 계약서가 임차, 임대차 계약서와 똑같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중요한 사실은 뭐냐면 우리가 이제 등기소에서 접수인을 찍어주잖아요. 저번 시간 설명해드렸어요. 몇 번 설명했어요. 접수인을 찍어주는데 이게 그러면 임대차 계약서 효력이냐? 임대차 계약서는 맞지요. 그렇지만 임대차 계약의 성립 요건은 뭡니까? 임대차 계약의 성립 요건은 전입과 확정일자를 받아야 하잖아요. 전, 전입과 점유잖아요. 그죠? 전입과 점유인데 접수인을 찍은 것은 확정일자 날짜를 정해준 것이지 전입과 점유를 인정한 것은 아니에요. 저번 모르시는 분 저번 시간 보세요. 헷갈릴 수 있으니까 반드시 저번 시간 거 일 편, 이 편, 삼 편 다 보셔야 돼요. 안 그러면 제 전세권 설명한 거 보시고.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전, 전세권으로서 배당 요구를 하든 아니면 임차의, 임차권으로서 배당 요구를 하든 그것은 여러분들 마음이란 얘기예요. 그죠? 그러니까 대부분 전세권이 선순위면 임차권으로서 배당 요구를 하는 게 맞죠. 왜? 접수인이 확정일자하고 똑같은 거니까 우선 변제 받을 수 권리는 있잖아요. 그죠? 선순위. 이 후순위보다 먼저. 그렇지만 이게 이 접수, 접수일자가 <laughs> 후순위라면 안 되는 거죠. 근데 후순위가 될 수가 없는 게 전세권이 선순위면 당연히 우선 변제권도 아니 아니 확정일자도 선순위가 되겠죠. 왜 이날이 접수인 날, 날이 확정일자니까. 그렇죠? 그런데 전입이 만약에 늦게 돼 있다. 전입이 만약에 뭐 후순위다. 그러면 이 확정일자도 이 전입 날짜하고 똑같이 취급, 똑같은 날짜로 보는 거죠. 그죠? 앞 설령 확정일자가 앞에 받았다 하더라도 우선 변제권은 이, 이날, 이날 생기는 거죠. 이해 가시죠? 이것도 모르면 안 되는데, 모르시면 제 전세권 강의 보세요. 경매사령관 플러스 전세권 치시면 제가 강의한 거 쭉 나왔으니까 반드시 아셔야 돼요. 이거, 이거 모르면 여러분들 청주 물건 또는 전북, 전라북도 물건 제가 저저번 시간에 이 편인가 일 편인가 해서 두 개 물건 비교해서 설명해 드렸죠. 그거, 그거 좀 쪽박찹니다. 잘못하면. 자, 그래서 한번 제가 읽어볼게요. 여러분 다시 한번 읽는, 아무리 강조해도 중요, 지나치지 않아요. 아직도 이걸 모르는 사람들이 수두룩해요. 진짜. 전문가들도 이거 몰라요. 제가 말하는 거 그냥 따라서 해요. 솔직히 제가 이거 대한민국에 삼 년 전에 제가 최초로 공개했거든요. 유튜브 처음 시작하면서. 자, 전세권자가 배당 요구를 하면 매각으로 소멸된다. 당연하죠. 그죠? 주택임차인이 그 지위를 강화하고자 별도로 전세권 설정 등기를 마치더라도 주택임대차 보호법상 임차인으로서 우선 변제를 받을 수 있는 권리와 전세권자로서의 우선 변제 받을 수 있는 권리는 근거 규정 및 성립 요건을 달리하는 별개의 권리인 점. 그러니까 전세권이 있다면 전세권하고 임차권은 별개의 권리인 거예요. 그죠? 전세권이 불안하니까 임차권을 한 거고, 임차권이 불안하니까 전세권을 한 거니까 별개의 권리니까 두 가지 다 권리를 행사할 수 있다는 얘기죠. 주택임대차 보호법상 임차인으로서 지위와 전세권자로서 지위를 함께 가지고 있는 자가 그중 임차인으로서 지위에 기하여 경매 법원에 배당 요구를 하였다면 배당 요구를 하지 아니하였, 어쩌고저쩌고. 아, 똑같은 말입니다. 아유, 이제 너무 하니까 귀찮네 이제. <laughs> 자, 그리고 이 사건 여러분들 이거 판례 읽다 보면 굉장히 어려워요. 이거 그죠? 뭔 말인지 모르거든요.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여러분들 맞춰보세요. 갑이 부동산에 관한 제일 경매 절차에서 전세권자 및 임차권자로서 전세권자 및 임차권자로서 배당 요구를 하였다가 제일 경매 절차에서, 그러니까 일 차 경매죠. 소액 임차인으로서만 배당받았는데, 그러니까 요 말은 뭐예요? 전세권자의 지위도 있고 임차권자로서 지위도 있잖아요. 그죠? 그런데 소액 임차인으로서 배당, 소액 임차인으로서만 배당을 받았대. 그래서 이게 다시 이게 일 차 경매고 이게 이 차 경매고 똑같은 주소죠. 제가 이거 어렵게 뺐습니다, 여러분. 이거 그죠? 이거 꼭 뭐지 저, <laughs> 보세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이 차 경매로 넘어갔는데 이 차 경매에서도 배당 요구를 하여 전세권자로서 배당받자. 그러니까 일 차에서도 전세권자로서 배당 요구를 했고 이 차에서도 전세권자로서 배당 요구를 했대요. 제일 경매 절차에 매수인에게 위 부동산을 매수하여 소유권 이전 등기를 마친 을이 배당이소를 제기한 사안에서 갑이 전세권은 일 차 경매에 따른 부동산 매각으로 소멸되었다고 한 사례. 뭔 말인지 모르겠죠? 뭔 말인지 모르겠죠, 여러분? 모르잖아요. 이 판례 읽어보면 솔직히 몰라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 말이 뭔 말이냐면, 근데 전세권에 대해서 판례는 한 대법원 판례가 전세권에 대해서 한 백 가지 정도 되나? 읽으면 쉬운 것도 있는데요. 어려운 것도 굉장히 많아요, 여러분들. 어려운 것도 굉장히 많아요. 근데 그 어려운 것들 중에 하나가 이거예요. 그러니까 판시사항만 딱 보면, 판시사항만 딱 보잖아요. <laughs> 그러면 이게 뭔 소린지, 그리고 또 밑에 이유를 보면, 이유를 봐도 뭐 조금씩 이제 고개 끄덕끄덕 하는데 여기 처음부터 끝까지 읽다 보면 까먹어. 어, 뭔 소리였지? 이제 까먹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나이가 드신 분들, 특히 사십 넘어서 이제 공부하시는 분들은 자꾸 이제 반복 학습밖에 없어요. 제 강의 한번 계속해서 듣고 또 듣고 하면 귀가 열리고 이 판례가 쉬워져요. 이 말이 뭔 말이냐면 이제 말이 좀 어렵게 써 있어요. 일 차 경매 절차에서, 그러니까 이게 일 차 경매였고 이 물건 이 차 경매였어요. 이렇게요. 이 물건 이 차 경매, 일 차 경매였는데, 자, 백오 호와 백이 호에 살고 있는데 그냥 백오 호라고 합시다. 근데 백오 호, 백오 호에, 백오 호에 전세권이 있었어요. 전세권이 있었고 백이 호에는 두 개, 두 호수를 사용하고 있었나 봐요, 이분이. 그죠? 백이 호는 임차권만 등기돼 있어요. 임차권만 있어요. 그러니까 전입과 점유와 확정일자만 있다는 얘기죠. 그죠? 백오 호는 전세권만 있고. 근데 이 일 차 경매 시에, 일 차 경매 시에 이 전세권자, 이 전세권은 뭡니까? 전세권자로서의 지위와 임차인으로서의 임, 지위 두 가지가 있다고 했죠. 일 차 경매 때 전세권자로서의 지위로서도 배당 요구를 했고 임차인으로서의 지위로서도 배당 요구를 했대요. 그러면 원칙은 이 전세권이 소멸입니까? 아닙니까? 경, 전세권자가 경매 청구를 했든 배당 요구를 했든 소멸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 전세권은 소멸됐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이 차 경매에서도 이 전세권이 살아서 움직이다는 얘기, 살아있다는 얘기예요. 살아서 또 배당 요구를 해서 배당을 받아갔다는 얘기야. 그러면 이건 잘못된 배당이죠. 그죠? 원래 일 차 경매에서 배당 요구를 했기 때문에 이 전세권은 소멸돼야지 마땅한데 소멸이 안 되고 어떤 어떤 사유로 해서 이 차 경매에서도 꾸물꾸물 살아있어서 배당 요구를 했답니다. 그 내용이에요. <coughs> 그래서 이 배당이 잘못됐다. 이 전세권은 원래 소멸인데 어? 여기서 또 이 차 배당에서 잘못 받은 배당이를 제시, 제시한 겁니다. 그죠? 그래서 판례 제목도 배당 이의예요. 이해가셨죠? 원래 전세권 소멸입니다. 자, 여러분들 그리고 한 가지 더 이제 여기에 번외로 꼭 알아야 될 거 제가 팁이라고 하나 써 있는데 요건 이제 뭐 블로그에서 다 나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요거 헷갈리는 게 공부를 갖다가 사, 오 년, 오 년 했던 분들도 헷갈려요. 대체 왜 헷갈리는지 모르겠어. 다가구, 다세대, 가구하고 세대를 헷갈려해요. 가구하고 세대를 헷갈려해요. 가구는 말 그대로 단독주택이에요. 이건 그냥 단독주택이라고 보시면 돼요. 단독이, 단독 소유다. 다세대는 그냥 집합건물이다. 연립 같은 거 또는 다세대 건 빌라 같은 거. 각 호수마다 백일 호, 백이 호 호수마다 다 소유자가 다르잖아요. 그죠? 그런 걸 다세대라고 하는 거고, 다가구나 단독은 똑같은 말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것을 구분하지도 못하고 경매를 하시는 분들 수두룩합니다. 솔직히 이거 구분 못하는 분들 많잖아요. 그죠? 다가구가 다세대 또 그게 그거 아니요? 그런 분들이요 많아요. 그러니까 기본이 모르니까 여러분들은 판례를 읽어도 또 학원을 다녀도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부동산은 수학처럼 기본이 튼실해야 돼요. 영어는, 영어도 기본이 좀 튼실해야 되죠. 근데 이 민법도 특히나 민법 같은 경우는, 민법 이렇게 권리분석 같은 경우는요, 기본에 튼실하지 않으면 나중에 공부가 안 된다니까. 좀 깊이 들어가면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너도 하고 나도 하고 옆집 강아지도 하는 아파트, 빌라, 단독, 다세대 뭐 그런 것만 하죠. 맨날 맨날 그런 것만 한다니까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경매가 이만큼 시장이면 민법의 비중은 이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된다고. 민법은 딱 정해져 있어요. 딱 정형화 돼 있습니다. 이건요. 나머지는 다 토지공법. 제가 강의하는 이 토지공법이에요. 사실은요. 원래 제가 이렇게 민법 이렇게 전세권 뭐 이런 거 잘 안 하는데 이런 걸 기초 강의를 안 하니까 구독자가 많이 안 늘더라고. 근데 이거 하고 난 다음부터 한 천 명 이상이 늘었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래서 맨날 공법 막 어려운 거, 국토계획법, 건축법, 막 <laughs> 뭐 지적법, 뭐 막 공장 설립에 관한 법률, 막 어, 뭐 그런 거 막 하니까 중소기업 막 하니까 그거하고 경매하고 이렇게 사니까 구독자가 안 늘어. <laughs> 그래서 제가 사실 이걸 하는 거거든요. 어쨌든 간에 다가구하고 다세대. 자, 그러면 자, 이 다가구에 호수를 잘못 기재했어. 호수를 잘못 해서 주민등록이 돼 있어요. 그러면 이 사람 대항력 있을까요? 없을까요? 개인 단독이니까 대항력 있는 걸로 보는 거예요. 그죠? 그런데 이 다세대에 백일 호에다 해야 될 것 같다가 뭐 이백일 호다 했어. 그럼 이 사람 대항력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다가구인지 다세대인지 이걸 보고 정확히 판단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그래서 그런 물건들이 최근에 몇 개 나왔었는데 제가 일부러 방송 안 했습니다. 그거 보니까 다세대더라고요. 다세대인데 다세대예요. 그런데 이런 경우도 있어요, 여러분. 이런 경우 있다고요. 아, 이거 얘기해야 되나? 이 블루오션 규제 있는 거 내가 한 가지 얘기할게요. 이 다가구가, 다가구가 다세대로 변경된 경우도 있잖아요. 그죠? 다가구가 다세대로 변경될 수도 있어요. 그죠? 그러면 호수를 갖다 잘못 기재, 잘못됐다 하더라도 다세대로 변경된 게 원래는 여기 있었는데 이 변경, 다세대로 변경되면서 호수를 옮기지 않았어. 그러면 이 사람은 대항력 있을까요? 없을까요? 예? 그 주민등록이 유효할까 안 할까? 유효해요. 여러분들 이거 헷갈리시는데 헷갈리, 헷갈리지 마세요. 큰일 납니다. 이거. 이런 경우 진짜 많다니까요. 경매물건 한번 보시라니까요, 여러분들. 경매물건 신축이든 뭐 그 증축을 하든 개, 개축을 하든 그런 거 보면 이런 거 많이 나와요. 제가 그래서 여기다 표, 표시해놨습니다. 다가구 주택이 다세대주택으로 변경된 경우에도 어쩌고저쩌고 적법하게 대항력을 적법하게 취득했으면, 그러니까 다가구 주택이 있을 때 다가구 주택이 있을 때 대항력을 적법하게 취득했다면 대항력을 상실하지 않아요. 다세대주택으로 변경됐다 하더라도. 이해가시죠? 그리고 연립주택 등 호수 미기재 또는 오류기재들도 역시 인정 안 됩니다. 자, 그럼 판례를 볼게요. 요 대법원 구십오 년 판례인데 요것은 다세대에 대한 판례예요. 다세대면 뭡니까? 집합건물이잖아요. 집합건물이라고 보시면 되잖아요. 그죠? 연립주택 등 연립주택 동호수 미기재 주민등록의 준임대차법 등 대항력이 불인정. 그죠? 동호수를 미기재 또는 잘못 기재 했다면 그런 경우는 유효한 공시 방법으로 볼 수가 없죠. 그죠? 예를 들어서 뭐 지, 지번을 지번만 신고하고, 그죠? 지번만 신고하고 호수가 안 돼 있다. 호수가 미기재돼 있다. 이런 경우는 인정 안 됩니다. 대항력 없어요. 예, 가셨죠? 물론 그런 일은 없겠지. 동사무소에서 <laughs> 신고하면서 그런 일은 없겠죠. 그죠? 어, 그 다음에 이제 주택임대법상 대항력 요건이 이제 똑같은 판례, 유사 판례 제가 이제 두 개를 적어놨거든요. 구십육 년, 어, 요거, 요거, 사육일공사하고 사팔사일이 같은 해에 똑같은, 아이고, 똑같은 판례가 두 개가 있네요. 보시고, 그 다음에 다가구에 대한 사례, 다가구에 대한 사례. 다가구용 단독주택 경우에는, 어, 요거, 주택임대법 대항력 가지고 지번 외에 호수까지 기재하는지 여부, 소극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지번만 기재해도 어, 요것은 대항력 인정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했고, 전세권에 대한 물상대위권, 요것은 여러분들 뭐 한번 읽어보세요. 이 판례 있으니까 요것도 여러분들 어, 필요하실 겁니다. 그 다음에 임차 보증금 반환 채권 담보 목적 제삼자 명의 전세권 등기 유효성 유효하죠. 그죠? 전세권 명의자를 제삼자로 하는 것도 가능하죠. 왜? 용익물권적인 성격도 있고 담보물권적인 성격도 있기 때문에. 그죠? 그리고 임차보증금 반환 채권을 담보할 목적으로 임차보증금 채권 임대인, 임차인 및 제삼자 사이에서 합의대에 따라 삼자 명의로 경료된 전세권 설정 등기도 유효하다. 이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또 저번 시간 거하고 또 헷갈리지 마세요. 이거하고 저번 시간 거하고 구분하셔야 돼요, 여러분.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전세권 강의를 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앞으로는 전세권 절대 이제 얘기 안 할 겁니다. 그리고 나머지 이제 제가 차마 말 못하는 어, 전세권은 블루오션 교재에 있으니까요. 어, 블루오션 교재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